윈도우 11을 사용하다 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시스템이 느려지거나 불필요한 백그라운드 서비스 때문에 성능이 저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최근에 배포된 윈도우 11 25H2 최신 빌드에서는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면서 설정 항목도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문제는 이 많은 설정이 성능, 개인정보, 시작 프로그램, 디스크 정리 등 여러 메뉴로 나누어 있어 한 번에 관리하기 어렵다는 점인데요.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Wintoys라는 프로그램입니다. Wintoys는 윈도우 11 최적화 프로그램 중에서도 독보적인 편의성을 자랑하며 흩어져 있던 시스템 관리 기능을 하나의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통합했습니다. 사용자는 복잡한 설정창을 일일이 찾을 필요 없이 한 화면에서 디스크 정리, 서비스 관리, 프로세스 제어, 시작 프로그램 튜닝 등 다양한 기능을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Wintoys가 단순히 외부 프로그램처럼 동작하는 것이 아니라 윈도우 자체의 공식 기능과 API를 기반으로 최적화를 수행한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registry를 무리하게 수정하거나 시스템 파일을 건드리는 위험이 없으며 오류나 호환성 문제 없이 안정적인 성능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11 25H2 최신 빌드에서도 완벽하게 호환이 되며 초보자도 명령어나 복잡한 설정을 몰라도 클릭 몇 번으로 깔끔한 튜닝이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Wintoys를 통해 여러분들의 윈도우 11을 새 PC처럼 빠르고 쾌적하게 만드는 방법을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intoys 다운로드 사이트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에 위치한 상세 정보 링크에 접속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MS 스토어의 Wintoys 페이지에 접속을 하면 상단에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만 하시면 설치 파일을 안전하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Wintoys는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공식 배포 채널을 통해 제공되기 때문에 비공식 사이트에서 받는 프로그램과는 달리 보안 위협이나 실행 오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윈도우 자체 API를 기반으로 작동하므로 시스템 안정성을 유지하면서도 빠른 최적화가 가능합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실행을 하시면 자동으로 최신 버전의 Wintoys 프로그램이 다운로드가 되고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설치 완료 후 자동으로 Wintoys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처음 실행 화면에는 중앙에 톱니바퀴 모양의 로고와 함께 특정 문구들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화면 하단에 Take Control of Your System 문구를 클릭을 하시면 본격적으로 Wintoys의 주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초기 실행 승인 절차로 윈도우즈 시스템 접근 권한을 허용해야만 Wintoys가 디스크 정리, 서비스 관리, 성능 튜닝 등 최적화 기능을 정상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Wintoys 프로그램에는 홈, 앱, 서비스, 퍼포먼스, 헬스, Tweaks 등 총 6가지 메뉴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 메뉴에는 윈도우 11의 주요 기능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세분화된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 6가지 메뉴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각 메뉴를 통해 어떤 방식으로 윈도우 11을 최적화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홈 메뉴입니다. 홈 메뉴는 Wintoys의 첫 화면이자 시스템 전반의 상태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대시보드 역할을 합니다. CPU, GPU, 메모리, 저장 공간, 네트워크 사용량뿐만 아니라 현재 실행 중인 앱과 프로세스, 서비스 수, 윈도우 버전, 시스템 uptime 등 주요 정보를 실시간으로 표시합니다. 또한 사용자가 별도의 모니터링 프로그램을 설치하지 않아도 이 화면만으로 전체적인 성능 상태와 리소스 점유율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앱 메뉴입니다. 앱 메뉴에서는 윈도우 11에 설치된 모든 프로그램을 한눈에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이 화면에서는 설치된 앱의 이름, 개발사, 용량, 설치 날짜 등 주요 정보를 한 번에 볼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검색, 정렬, 필터링 기능을 통해 특정 프로그램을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각 앱의 오른쪽에 점점점으로 표시된 메뉴 버튼을 클릭하시면 열기, 닫기, 탐색, 검색, 초기화 등의 세부 관리 옵션이 표시되어 사용자는 프로그램을 완전히 제거하거나 설정을 초기화하는 등의 작업을 손쉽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만약 불필요한 윈도우 앱이나 프로그램이 있다면 이 점점점 아이콘의 Uninstall 메뉴를 클릭을 하시면 간단하게 불필요한 프로그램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 기본 앱도 삭제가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세 번째로 서비스 메뉴는 윈도우 11에서 실행 중인 모든 백그라운드 서비스를 한눈에 관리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이곳에서는 각 서비스의 이름, 실행 상태, 시작 유형, 그리고 실행 경로까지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서비스는 시스템 자원을 점유해서 부팅 속도와 전체 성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메뉴는 고급 사용자가 세밀하게 조정할 때 유용합니다. 하지만 일반 사용자라면 이 항목을 임의로 변경하는 것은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서비스 항목 중에는 윈도우의 핵심 프로세스가 포함이 되어 있으며 잘못 중지하거나 비활성화하면 시스템 오류나 기능 제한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초보자나 일반 사용자라면 서비스 메뉴에서는 정보를 확인하는 수준으로만 활용을 하시고 필요시 Wintoys가 자동으로 제안하는 최적화 옵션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네 번째로 퍼포먼스 메뉴는 Wintoys의 핵심 기능 중 하나로 윈도우 11의 성능을 직접적으로 제어하고 최적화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메뉴에서는 전원관리, GPU scheduling, 가상 보안, 시작 프로그램, 백그라운드 앱 등 시스템 성능에 직결되는 주요 항목들을 한눈에 조정할 수 있습니다. 특히 Ultimate Performance Power Plan 옵션은 고사양 PC나 gaming 환경에 적합하며 일반적으로는 균형 조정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활성화를 하게 되면 최고의 성능으로 설정이 변경되어 컴퓨터의 최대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반면에 Hardware Accelerated GPU Scheduling 옵션을 활성화를 하게 되면 그래픽카드가 작업을 보다 효율적으로 분배하도록 도와서 렌더링 지연을 줄이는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VBS 같은 경우에는 보안 측면에서는 유용하지만 구형 또는 저사양 PC에서는 성능 저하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비활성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퍼포먼스 메뉴의 장점은 복잡한 제어판이나 registry를 건드리지 않고도 단순한 toggle 조작만으로 성능 모드를 조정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사용자는 목적에 따라 게이밍용, 일반용, 저사양용으로 최적의 조합을 쉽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상세 정보 링크에 접속을 해보시면 각 기능에 대한 상세 설명과 함께 효과 및 장점, 그리고 추천 설정 정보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스크롤을 좀 내려보면 게이밍용 최적화 세팅 방법, 업무용 저사양 PC용 최적화 세팅 방법 등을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 상세 정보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헬스 메뉴는 윈도우 11 시스템의 안정성과 유지관리에 초점을 맞춘 항목으로 장기적인 PC 성능을 유지하기 위한 핵심 도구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 메뉴에서는 빠른 시작, 절전 모드, 정리, 드라이브 최적화, 저장소 감지, 복구, 메모리 진단, 시스템 업데이트 등 컴퓨터를 유지 관리하기 위한 기능들을 한 화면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Cleanup과 Storage Sense는 시스템에 쌓인 임시 파일, 캐시, 복원 지점을 자동으로 정리하여 디스크 공간을 확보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사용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 이 Cleanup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아래 꺽쇠 버튼을 클릭하시면 상세 메뉴들이 표시가 되고 해당 메뉴 오른쪽에 버튼을 클릭 후 청소할 항목들을 체크하시고 Delete 버튼만 클릭하시면 간단하게 정리가 완료됩니다. 모든 항목들이 이런 방식으로 청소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아래 Drive Optimization 기능은 SSD 또는 하드디스크의 조각 모음을 통해 읽기 쓰기 속도를 개선하며 그 아래 리페어 기능은 시스템 오류나 블루 스크린 발생 시 손상된 파일을 복구하는 데 활용이 됩니다. 그 다음 그 아래쪽에 Memory Diagnostic 메뉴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오류를 점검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그 아래 시스템 업데이트는 윈도우를 최신 상태로 유지해 보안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상세정보 링크에 접속을 해보시면 각 항목에 대한 상세한 기능 설명과 효과 및 장점, 그리고 추천 설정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그 아래로 스크롤을 내려보시면 게이밍용 유지관리 최적화 세팅 방법, 업무 저사양 PC용 유지관리 최적화 세팅 방법 등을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Tweaks 메뉴는 Wintoys의 마지막 메뉴이자 윈도우 11의 세부 환경을 사용자 취향에 맞게 조정할 수 있는 고급 맞춤 설정 영역입니다. 이곳에서는 데스크탑, 시작 메뉴, 파일 탐색기, 개인 정보 보호, 광고 설정, 시스템 접근 권한까지 폭넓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데스크탑 항목을 클릭을 해보시면 바탕화면에 내 PC 활성화나 휴지통 활성화, 비활성화, 그 다음 위젯 기능 활성화, 비활성화, 그 외에 바탕화면과 관련된 여러가지 항목들을 활성화하거나 비활성화하고 바탕화면 이미지의 품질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시작 메뉴에서는 검색창 표시 여부나 웹 검색 통합 기능을 설정할 수 있고, 프라이버시 메뉴 또한 마이크로소프트 서버로 전송되는 사용 데이터나 추천 피드백 기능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 메뉴는 단순히 꾸미기용 옵션이 아니라 개인정보 보호와 시스템 경량화를 동시에 실현할 수 있는 영역으로, 특히 게이밍 환경에서는 불필요한 광고, 추천 항목들을 꺼서 성능 집중도를 높이고, 저사양 PC에서는 시각 효과를 최소화하여 메모리 사용량을 절감하는 방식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상세정보 링크에 접속을 해보시면 각 항목의 상세한 기능 설명과 효과 및 장점, 그리고 추천 설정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Wintoys는 단순히 윈도우의 겉모습을 꾸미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사용자의 환경을 세밀하게 조율할 수 있는 강력한 최적화 도구입니다. 6가지 메뉴를 상세하게 활용을 해보시면 윈도우가 한층 가볍고 쾌적하게 동작하며 전반적인 사용 경험이 크게 향상이 될 겁니다. 그리고 한번 설정을 맞춰두면 부팅 속도는 빨라지고 불필요한 백그라운드 동작이 줄어들어 시스템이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윈도우 OS를 주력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Wintoys 프로그램을 통해 최적화를 한번 적용해 보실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